아, 비슷하네. 머리가 많은 거.
응. 그리고 입술 색깔이 좀 진해, 내가.
맞아. 근데 풀 립으로 잘 안 바르고.
응, 맞아.
일단 이 정도 해보고 머리는 이런 식으로 해서. 위에 살짝만 대볼래?
그래? 잠깐만.
위에 살짝만 대볼래? 아, 너무 너무 이게
이렇게 작은 게 있는 애가 있어? 네.
영상 찍었어?
어.
어떻게 혼자만의 시간을 좀 줄까? 받아줄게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잠깐만. 어, 맛있는 거 너무 많이 저기 화평.
저기 갈 거지롱.
야, 김치를 먹어보자, 김치.
음, 음,
여전해? 음. 음.
먹어도 돼.
메이크업 받고 칼국수 먹기.
네.
아, 이거 김치도둑이다. 면에도 간이 돼 있어.
맛있겠다.
와, 메뉴 선택 좋았어.
야,
맛있다. 김치가 진짜 미쳤어.
음, 음,
너무 맛있다. 아니, 거의 면을 3인분 주셔. 아따. 진짜 아구가 아파.
팔, 아구 아파.
침착해.
아, 잘 먹었다.
숟가락도 넣었어?
응, 숟가락도 났어.
왜? 끄게?
아니? 응? 이야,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엄마표 나박김치.
남박김치.
사랑해 모든 사랑. 너무 껐어. 이제 마지막이라 맞춤이지 뭐.
그 반 들어가는 거.
막걸리 꺼내봐. 한잔 먹게.
응. 막걸리 한 잔.
1인 1접시 먹어도 돼. 더 먹어도 돼.
맛있다.
더 먹어도 돼. 간은 어떠냐?
딱 좋아.
딱! 먼저 한 잔 따라봐.
딱 좋다. 간장 찍어 먹기 딱 좋아. 엄마부터.
먹을 하고 있어?
노동주? 하나, 둘, 셋, 짠.
짠이야.
아따, 달달하구만.
아이고 달콤한.
너무 맛있는데 간장 딱 찍어 먹어야 돼.
그냥 이런 거랑 같이 먹어야지.
맵다, 청양고추.
이건 이렇게 부치면서 먹어야 해요. 다른 거 전 같지 않게. 녹두전. 밖에서 못 사 먹어.
이렇게만 먹어도 배부르다.
뽀로로.
아침에 먹은 게 얼마 안 돼서 그런가? 한 병 더 가져와?
맛있다. 와, 얘 눈, 코, 입이 왜 이렇게 딱 얼굴에 그냥 끝이다. 와, 진짜.
요리를 너무 잘해.
와, 근데 진짜 잘생겼다. 눈이 왜 이렇게 커? 코도 크고 얼굴형은 이뻐 다. 짠, 짠, 짠. 그래서 거기서 그럼 안 할게 이런 말을 잘 못하겠다고 한 거지.
모르는 할 수도 있고 잘 정하지 못할 수도 있고.
응. 불러요.
넘상 빈대 빈대.
아, 네 바람만 막지 말라고. <laughs> 저희는 우육탕면 먹으러 갑니다.
2층 없는 것 같은데?
어. 우육전골. 이렇게 가자, 가자, 들어가자.
들어가면 되나?
어. 뭐야? 이거? 묵은지인가?
냄새가 엄청 특이해.
아, 그래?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 와,
맛있어?
찐인데?
몰랐어.
면 진짜 맛있어. 오빠 면 먹어봐.
음, 특이하다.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이거 너무 잘 어울린다. 살짝 오이 냉채 맛.
음,
살짝 겨자 들어간 것 같아. 고기도 미쳤어.
잘 골랐다잉?
오, 이거 좀 찐인 것 같은데? 두 번 정도만 넣어볼게.
빨리 먹어봐. 괜찮으면 나도 할게.
괜찮아. 이거 무조건이야, 오빠. 좀 달라. 근데 그렇게 막 이미 국물이 진해서 막 그렇게 다르지 않아. 이렇게 빨갛게 돼.
다리 한쪽 다 빼고 있어.
매콤해서 더 맛있어.
진짜 맛있다.
응.
매콤하니까 더 맛있어. 이거 중국 음식이네.
반숙란.
나는 짜다는 생각 전혀 안 했는데.
밥 좀 비벼 먹어야지. 아, 갓이래, 갓. 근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. 이 아롱사태가 맛있어, 이 아롱사태. 맛있네. 아. 짠! 짠요!
아우, 달달하다, 달달하다.
맛있다, 이거.
진하고 달달한디? 근데 술맛 좀 센데? 이제 이게 안 죽은 거지, 이게. 맛있어. 우리 엄마도 이거 자주 해주는데.
고추전, 애호박, 동태전, 두부전, 깻잎전.
김치전, 깻잎전, 동태전, 고추전, 두부전, 여기 녹두전. 아, 나 고추.
음, 음. 그 전 냄새 너무 나가지고 살짝 세뇌당했어. 전 먹고 싶었어.
뭐 진짜 맛있어.
그 옛날 소세지.
바로바로 해주시잖아. 이거 맛있네. 와, 나 좋아하는 애호박. 나 애호박도 엄청 좋아해. 이번에 엄마 차례를 안 지내니까 이제 전이 없어. 아, 먹어. 와, 애호박 진짜 맛있다. 애호박 진짜 맛있어. 뜨끈하니까 너무 좋다. 바로바로 해줘. <laughs>
어, 정말 개맛있네.
녹두도 맛있는데? 우리한테 너무 좋은 거야.
음.
난 단백질 먹는다? 맛있다. 두부 진짜 맛있어, 오빠.
빨리 먹어. 근데 너무 달아. 나한테는 좀 너무 단데?
어떤데? 소세.
아, 와, 오빠 칼칼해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는데?
어,
칼칼하다. 많이 칼칼하다. 와.
역시 이 맛이.
아니, 두부가 진짜 맛있어. 시골 두부인가 봐. 시장 두부. 너무 소세 맛. 맛있어?
너무 순삭인데? 그렇게 들고 마셔야 돼, 이거.
음.
우리 이거 먹고 인생 네컷 찍으러 가자, 먼저. <laughs>
얼굴 더 따야겠다.
응. 내가 이거 하나 더 먹어도 돼?
먹어, 다 먹어.
애호박 엄청 맛있어. 뭐. 산낙지는 이거야. 아, 나 안 먹었어.
운치 있군. 맛있다, 오빠. 나 근데 나 산낙지 진짜 오랜만이야.
나도.
눈이다, 오빠. 눈 먹어라.
매콤하게 보통.
보통이양.
고소해. 고소한 맛.
양념 너무 맛있다.
어.
완전 술안주 아니야. 완전 자극적. 곱창 완전 부들부들한데? 진짜 맛있다. 잘 골랐다. 입맛 싹 돌아. 대가리. 메뉴 선택 좋았다.
해외 온 것 같기도 하고.
그러게. <laughs> 해외 온 거 같긴 해. 해외 현지 한식당.
한식당.
근데 외국인 더 많은.
약간
2주년 화이팅!
어, 어, 연장하자.
1년 더 계약 연장할 거야? 내년 26년까지 계약 연장.
오케이.
땅땅땅. 뭘 너 안 자고 있지?
오늘은 가족여행을 갑니다. 여기 희은 언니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왔는데.
뜨뜨뜨뜨.
그거 하면 돼.
야그지?
어. 매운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, 형수가?
야, 앞접시에다가 이거 하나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우와, 제대로 구웠다. 근데. 그치?
아이고, 아이고. 아, 그래. 1인분 해갖고 가게. 포장.
두부 전골?
짜버려.
아, 그래.
그건 언제 먹을 것 같아? 점심에 먹을까?
꽝 겉절. 아, 너무 맛있땡.
맛있네.
내 스타일인데? 겉절이가 나온다고?
응? 이 맛있네.
맛있어? 살짝 된장찌개 느낌인데? 아니야?
아니야, 괜찮아.
여기 당면도 들어있다, 밑에?
응.
들깨가 들어간 건가?
들기름에다 해갖고.
진짜 된찌, 된찌.
완전 다이어트 중이네.
기본적으로 다 반찬도 잘하는 것 같은데?
못 갖고 왔어?
응.
이게 다 슴슴하니까 자극적인 걸 찾게 되지, 반찬을.
어. 다미 언니가 좋아했을 것 같아. 이 맛있는 걸 못 먹다니. 저 사람들도 소노캄 가나 봐.
응?
저 사람들 우리는 똑같은 비발디바크 소노캄.
그렇지.
별미네. 맛있네.
저기 뭐라 써있냐면 반찬 많이 드시되 가져가지 말아주세요. 이러면서.
눈 와가지고 진짜 미쳤어요. 어우 추워. 어우 추워. 저기 스키장. 좋겠다.
간장이 여기만 있나 봐요. 간장? 아니 여기 하나 있길래. 간장? 걱정.
좋았어. 비율 딱이군.
누가 누가 소맥이야? 근데 다 소맥이야?
다 소맥이야 우선. 엄마랑 잤네?
우리 집안 소맥 집안이야?
응.
로아야.
아, 잡숴봐. 짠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너 한잔해.
한잔해? 오, 손 든다, 야.
괜찮네.
이거 먹었어요?
먹어보자.
내 완기를 보면 있잖아.
와, 엄청.
이렇게 해가지고 젓가락 받침한다.
아니, 너무, 너무 잘 떠는데, 얇게? 여기?
근데 이게 아저씨가 숨어서 썰어가지고 썰려 있던 걸 준지 아닌지 몰라. 좀 믿을만하게 생긴 아저씨가 아니었어.
맛있어, 오빠.
괜찮아.
짠! 고생하셨습니다.
짠! 로아 짠! <laughs> 참 잘 가르친다. <laughs> 한 살 정도 짠만 가르치고.
응. 아, 근데 고모. 아, 그래, 여기, 여기. 고모, 여기. 가자. 김로아!
근데 갑자기 빨간 국물
나 빈잔이요.
아유,
싹 새는 거야.
건배.
살인사건 마냥.
오늘 먹고 기절하려고, 엄마?
갑자기 엉거리고.
<laughs> 내 입이 더 큰데? 어?
수술 꺼졌어.
<laughs>
갑자기.
로아 20살 되면 고모 53살.
아까 오는데 그 얘기를 해갖고.
그렇지, 괜찮네. 소맥으로 먹으니까. 응. 어! 언니, 마셔.
아니, 엄마, 서근서근 안 해도 돼. 이거 다 자를 거라고. <laughs> 여기 잘라!
이거 제가 졸임이 아니에요. 매콤해. 매콤해? 엄마가 청양고추 하나 더. 그래도 맛있어.
어제 가족끼리 술 마시다가 저는 먼저 뻗어서 잤어요. 8시고 여기 숙소가 되게 좋아요. view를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이야, 좋다. 방태 막국수.
에구. 기린.
잘 먹겠습니다.
네.
잘못 적었네.
이거 완전 물 냉면 육수.
응.
네. 저 육수도 좀.
사장님 다대기도요, 다대기. 응, 난 빨갛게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.
저도. 다미도 하얀 거야?
아, 그냥 냅다 부어야 돼. 말이 안 된다 싶게 부어.
오빠 육수 많이 준다.
아니, 세지는 않네.
야, 겨자.
식초 좀 주세요. 와, 이거 봐. 이거 봐.
우와.
아? 아까 로아 먹었지? 나도 먹는다.
짜잔.
얘 좀 봐라. 뒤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오나. 로아 깎아. 띵동.
이거 깎아?
깎아 거기 있어. 저기서 줄게.
쳐다본다. <laughs>
슴슴하게 메밀이라 슴슴하게 나와서 간이 먹으라. 응, 그런가 보다. 간이 막 세지가 않아. 응. 만들었어, 세게. <laughs> 맞아. 설탕 엄청 넣어야 돼. 응. 두 스푼 넣어야 돼. 그니까. 똑같아요.
유실려.
감자전 부드럽다, 미야.
근데 중간중간 창고가 있어야 되는데.
청양고추야?
감자전에.
까까.
까까?
까까.
까까 다 먹었어?
까까?
뭐야, 까까 다 먹었어요?
이제 없어. 진짜 2개 남았어.
<laughs> 고모가 불안하대. 거야.
너 울 때 줘야 되는 건데 원래. 아유, 잘 먹었다.
또 먹어볼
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고기.
아니
너 치트. 저녁 안녕.
경연 나왔던 애인데 여자애인데.
빨리 먹고 싶대.
그러니까.
아, 술 취해서 나오겠네.
그쪽에 갔는데 그 사장이 야 여기서 썩으려니까 그쪽으로 더 좋은 데로 소개시킨 거 아니야.
언니도 조심해. 블랙아웃.
어, 야, 그래서 깜짝 놀란 거야, 그때. 블랙아웃돼서. 뭐야, 왜 이렇게 안 돼?
먹어보자. 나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
진짜? 너 맨날 포장해서 먹지 않았어?
어, 1인분씩. 이거 완전 술안주. 짭짤해.
야, 이게 다 나왔다.
오, Good. 맛있다.
응, 재밌으면 말 안 거야, 언니.
야, 너 축이 얼마해?
뭘?
너 축이.
언니가 나한테?
어.
그럼 왜 나한테 물어봐? 너 축이 얼마냐고 물어보는 사람도 처음이네. 남자 데려와. 그게 축이야.
그냥 돈으로 할게. <laughs>